이번 사고의 책임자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반 기업 같은 경우는 오너가 책임이 있다면서요. 코레일의 오너는 누굽니까? 이재명 대통령 아닙니까?
대통령도 아마 이 사고에 대해서 크게 관심을 가지시고 책임을 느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느끼면 됩니까 그냥? 그러면 앞으로 오너들도 책임을 많이 느끼면 되는 건가요? 네, 대구 북구갑의 우재준 위원입니다. 어제 청도에서 뭐 철도 노동자분들 안타까운 사고에 대해서 너무나도 참담한 심정입니다. 저는 고인의 명복을 빌며 그리고 유가족들을 위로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용노동부 장관님께 조금 어, 질의드리겠습니다. 이번 어, 산업재해에 대해서 이재명 정부에서 엄청 관심이 많잖아요.
네.
어, 이재명 대통령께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많이 하셨어요. 조금 더 엄벌이 필요하다, 여러 가지 뭐, 뭐 과징금부터 해서 면허 취소 여러 가지 등등 아주 큰 제재가 필요하다 이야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 중에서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실제 이익을 회장이 보는데 책임은 사장이 지고 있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조금 오너들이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좀 하셨어요. 장관님께서도 포스코 이엔씨 사건에 대해서 본사 및 씨이오의 안전관리 실패라고 생각한다 이런 이야기도 하셨습니다. 그죠? 자, 이번에 코레일 같은 경우는 지분 백 퍼센트를 정부가 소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번 사고의 책임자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사고 책임과 관련된 수사 결과에 따라서 엄정하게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아니, 일반 기업 같은 경우는 오너가 책임이 있다면서요. 코레일의 오너는 누굽니까? 백 퍼센트 지분이 있는데 이거의 정부면 정부의 수장인 이재명 대통령 아닙니까?
대통령도 아마 이 사고에 대해서 크게 에, 관심을 가지시고 책임을 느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느끼면 됩니까 그냥? 그러면 앞으로 오너들도 책임을 많이 느끼면 되는, 되는 건가요?
그 책임에 따른 조치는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떤 조치를 하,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누가 어떤 조치를 해야 됩니까?
그 대통령께서 어떤 조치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대통령께서는 더욱 안전한 철도, 더욱 안전한 일터를 만들기 위해 모든 조치를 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기업도, 그러면 기업 오너들도 더욱더 안전한 산업 현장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 노력을 하시는 걸로 책임을 지면 됩니까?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형벌의 목적은 그분을 어떤 가두거나 제재를 하는 것에 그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고 종당에는 재발하지 않도록 조치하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얼마 전에 수해로 많은 사망자분들이 나오셨습니다.
네.
알고 계시지요? 물론 뭐 산업재해는 아니지만 재해로 인한, 재해 사고로 인한 사망에 대한 점에서는 뭐 비슷한 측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점에 있어서는 누구의 책임이라고 생각하시죠?
수해와 관련돼서 어떤 원인과 어떤 누가 책임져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는 뭐 관련 당국에서 아마 엄밀한 조사가 있을 것이고, 아마 대통령께 책임을 물-, 물으신다면 대통령은 나라의 모든 일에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시해야 되는 국정의 최고 책임자로서 이십사 시간 노삼, 노심초사하고 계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어떤 책임을 지셨죠, 그러면?
각부 장관들에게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라고 모든 노력을 다하라고 지시하셨고, 국정 최고 책임자로서 예, 예.
제가 찾아봤을 때는 수해가 났을 때 국민 임명식을 하신 걸로 보여요. 수해 당 수해 그때 한창 이럴, 이럴 때 수해가 한창 나서 막 사망자하고 나오고 했을 때 국민 임명식이 있었던 걸로 보이고 대통령께서 사과하시는 것도 잘 못 본 것 같습니다.
수해가 났을 때
그 자기 내 책임이다. 사과하시는 것도 잘 못 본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국민 임명식과 그 수해와 관련해서는 제가 잘 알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대통령께서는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제가 대통령 마-, 모든 말씀을 알지는 못하나 수해 현장에 방문해서 주민들을 위로하고 관계자들을 독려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이중적인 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대통령께서, 대통령께서 그리고 이재명 정부에서 기업한테는 산업재해 예방을 위해서 정말 뭐 오너의 책임이다, 뭐 그리고 뭐 본사의 책임이다, 그런 식으로 해서 뭐 면허 정지를 시키겠다, 완전 기업을 폐업까지 시키겠다, 이렇게 윽박지르는데 본인들이 책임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한없이 관대한 것 같아요.